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safe, secure, 그냥 안전하다. 그래서 대부분은 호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의미는 차이가 있습니다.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safe. 이것은 의도치 않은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를 해준다. 의도치 않은, 이게 핵심이죠. 어떤 danger, risk, 이것들로부터 보호를 해준다. 그리고 명사와 형용사로 쓰입니다. 그러면 secure는 뭐죠? 이것은 의도적 위협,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준다. 의도적, 다르죠. Harm, harm, 피해라는 개념이죠. 그것으로부터 보호를 해준다. 또 범죄, 테러 행위로부터 보호를 해준다. 그리고 어떤 정보나 장소가 secure하다라고 하면 이때는 안전하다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동사와 형용사로 쓰이는데요. 동사로 쓰이게 되면 확보하다, 어렵게, 힘들게 얻어내다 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습니다. 자, 그럼 이 두 단어가 들어간 예문을 하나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It wouldn't be safe for them to live in the United States. 그들이 미국에 사는 것은 안전하지 않을 것이다. 물론 secure 써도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의도치 않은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하는데 그들이 보호를 못 받는다 라는 그러한 느낌이 들어가죠. 그래서 미국에 사는 것은 안전치 않다. wouldn't니까 꼭 그렇진 않지만 거의 그럴 것이다. 근데 그렇지 않을 것이다. 즉 안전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죠. It is safe to keep your money in a bank. 너의 돈을 은행에다가 보관하는 것은, keep하는 것은 안전하다 이렇게 돼 있죠. 은행에 보면 금고가 있잖아요. 그래서 나의 돈이 아주 안전하게 보관이 된다. 그리고 is니까 그렇다라는 팩트를 나타내겠죠. She never felt safe in the city. 그 여자는 도시에서 결코 안전함을 느끼지 못했다. 여기서는 의도치 않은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를 받지 못한다라는 느낌이지만 정확한 의미고요. 그것은 그냥 일반적으로 안전하다라고 하면 그냥 safe 써도 되는 거죠. The cars were safe 혹은 secure. 그 차량들은 안전했다. 그러면 두 번째 secure도 안전하다. 그러면 두 가지가 똑같나요? 이 경우는 거의 섞었어도 크게 지장은 없지만 의도적인 위협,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준다는 개념으로 봤을 때는 secure가 좀 더 안전한 느낌이죠. 그래서 든든하다라고 할 때도 이 secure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테러라든가 이런 행위로부터도 보호가 된다. 따라서 secure가 좀 더 의미가 든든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It is possible to have a safe built into the wall of your home. 너의 집의 벽에 safe, 명사네요. 네, 금고입니다. 그래서 너의 벽에 금고를 설치하는 것은 가능하다. Have a safe 한 다음에요. Safe는 스스로 동작을 못하기 때문에 pp, built 되는 거죠. 물론 사람에 의해서 금고가 벽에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built, have a safe built 이렇게 하고요. 아무래도 into, 벽 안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into the wall of your home 이렇게 됩니다. 너의 집 벽 안으로 금고를 설치하는 것이 가능하다. He was capable of hacking into a connection.
Secure.
그는 be capable of 그 다음에 ing이 오죠. 또는 명사가 오는데 그냥 가능하다 이렇게 번역하지만 저희 과거 강의에서 can, be able to 그리고 be capable of 의미 차이를 나눈 바 있습니다. 거기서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 사람의 능력이 평소는 아닌 것 같은데 하려고 하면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안전한 연결? 이 여러 가지 뜻 중에 보안이라는 개념도 있거든요.
Secure라는 것에는
그래서 보안 연결. 그러면 일반 인터넷 선이 있고 보안선이 있거든요. 그런데 보안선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보도 해크할 수 있다. 해킹한다는 얘기죠. Secure connection 같은 경우는 정부 기관 사이라든가 아니면 대통령과 뭐 기관 이런 식으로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쉽지 않죠. 그러한 인터넷 선에 해킹할 수 있었다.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I secured a place for myself at medical school. 나는 의과 대학이죠. Medical school 하면 의과 대학에서 내 자신을 위해서 자리를 확보했다. 일반적으로 의과대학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내 자리를 어렵지만 힘들지만 확보해냈다. 즉, 나 합격했다. 그러한 내용이 됩니다. 그런데 secure를 썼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렵다라는 부분이 강조되죠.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요. Security system was supposed to be unbeatable, but you beat it. 이 보안 체계죠. 이럴 때는 보안 체계인데요. 보안 체계는 unbeatable, 이길 수가 없다. 즉 보안을 이긴다, 뚫을 수가 없다가 된 거죠. Be supposed to, 그래야 한다 라는 개념으로 저희 과거 강의에서 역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 꼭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누구도 보안 체계를 뚫을 수 없다라는 개념인데 하지만 너는 뚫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완벽한 보안이 사실은 없죠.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보안이 상당히 높으면 일반인들은 접근하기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안전하다. 그 보안을 받는 기관이 그런 느낌에서 security 혹은 secure를 쓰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safe, secure 이 일반적으로는 섞어 쓸 수 있지만 섞어 쓰기보다는 의미 차이가 분명히 나타나기 때문에 오늘부터 분명한 구분점을 두시고 이 두 단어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clinch, fetch 뭔가 이렇게 잡다 낚아채다 이런 느낌인데요. 어떤 의미 차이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